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후쿠시아가 꽃을 많이 피기 시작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아이는 아니고요. 제가 봄에 다시 구입을 한 아이고요. 어, 특징이라고 하면 어, 보통 겹꽃이 이렇게 어, 행잉형이긴 하지만 이 아이는 더 행잉형으로 더 늘어짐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렇게 꽃볼을 어, 한 곳에서 두세 개씩 올리는 게 특징이에요. 어, 보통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잎, 잎이 있으면 그 사이에서 줄기하고 잎 사이에서 양쪽으로 하나씩 올라오는데 어, 이 아이는 두 개, 세 개를 달고 올라와요. 그래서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시 구입을 했었고요. 올 봄에. 어, 여기 지금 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어, 그 아이들이죠. 아마 많이 변화됐죠. 꽃볼을 많이 올리고 있고요. 이제 또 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많이 피면 여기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제대로 감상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아, 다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 원래 촬영하는 곳에서 촬영을 하면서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쭉 있고요. 지금 밖에도 있는데요. 그 아이도 제가 데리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작년에는 이제 제가 율마를 고양이가 부러뜨렸었다라고 그랬는데 올해는 후쿠시아를 또 사고를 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얘가 이제 얘네를 밖에다 이제 내놨었거든요. 내놨다가 꽃볼이 올라오면서 제가 들여놨었는데요. 다시 또 내놔야, 어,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때 이제 고양이가 얘하고 얘하고를 화분 이렇게 하나 밑에 놓고 거기다 올려놨었는데 아, 떨어뜨려 가지고 어느 날 물 주려고 보니까 밤에 그랬는지 언제 그랬는지 떨어뜨려서 얘가 완전히 부러져서 거예요. 얘는 굉장히 좀 제일 컸던 애였거든요. 가운데를 이렇게 또 이래가지고 좀 속상했어요. 안 그랬으면 굉장히 많이, 어, 더 많이 볼 수 있을 거고 그랬을 텐데. 그래서 그 꺾인 아이도 좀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삽목도 못했어요.
언제 그랬는지 좀 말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삽목도 못 해놓고 그냥 문제가 생겼었죠. 어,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그냥 이제 핑크 후쿠, 겹 후쿠시아 이렇게만 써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손녀 딸이, 손녀가 이름 지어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나름대로 다 화초에 이름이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이름이 없으니까 이제 우리 집에 오면, 저희 집에 오면 이름을 이제 지어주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이 아이도 꽃 피기 시작했으니까요. 꽃이 좀 더 피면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어, 제가 한꺼번에 다 같이 꽃이는, 꽃 피는 시기를 맞춰서 촬영을 해드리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가 꽃볼이 되게 좀 큰 애예요. 어, 꽃볼이 제일 큰, 여기 중에 제일 큰 아이인데, 아, 먼저 제일 먼저 폈었어요. 어, 다른 아이들 피기 기다리다가 결국은 걔는 낙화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제가, 어, 촬영을 하는 곳에서 촬영을 해서 이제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어, 후쿠시아 제가 보여드렸고요. 오늘 좋은 하루, 어, 행복하시고요. 즐거우시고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